예쁘다.
1층, 2층, 1층. 오, 그러니까. 오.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요. 지옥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예. 우리 예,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우리도 지옥으로 같이 갈 거고요.
그니까. 뭐, 아이고. 오, 물이 엄청나게 떨어지는데?
Failed your initiation. You think? I don't know. You have all these different paths.
고개 안 숙이는 거 왜 이렇게 웃겨.
Thank you.
아이고, 많이 들어오시네.
다들 탐험하는 것처럼 다니는데 우리는
그니까. 우리만 서서 다니네. <laughs> 편안. 똑똑. 물이 똑똑 떨어져. 저게 지엔의 집이었으면.
제 집이었어요. 전에 살았던 집이에요.
왜 우리 안 불렀어요?
몰랐어요.
<laughs> 우리 시끄러운 애들은 <laughs> 지하로 보내고 <laughs> 지옥으로 보내고. 어? 고양이?
어? 자는 거야? 아, 잔다.
고양이 레이더. 그거 어떻게 불러? 메, 메, 아, 메, 아, 메, 아. <laughs>
너무 잘 자네.
대체 무슨 노래를 부르시는지 모르겠지만. 팝송이야? <laughs> 옆에 할아버지 춤추셨어. <laughs> 아, 이
텔라가 나오고요. 파란색은 파티마를 가는 길입니다.
순례길 화살표.
그래서 순례길이
<clears throat>
만들어 달라고 하겠습니다. 일단
오, 감사합니다.
예, 우리 여기서부터 사진 찍으셔도 좋지만 다시
어우, 징그러워.
우리가 이제 채플만 소개해드리고 바로 쉬는 시간 드릴 텐데 쉬는 시간에 하시면 좋아요. 여기 왼쪽에
얘기를 하고
가서 전하거라. 나의 국민들에게.
죽음을? 오, 이렇게? 어? 아니, 이렇게 한 바퀴였어? 아, 오.
너무 사색에 잠긴 거 아니야?
주민아.
바보야 내려와 이제.
Mai avea și tic, mai avea și tic lui.
나는 바보 신혜연이다. 나는 바보 신혜연이다.
이게 고양이? 어라, 잘 가. <laughs> 와우. 정말 월미도 느낌인데요? 내가 <laughs> 사실은 <laughs>
사실은 이 누리끼리한. 써도 되나?
다시 지붕 색깔 다 맞춰놓은 거야?
그런가 보다. 아, 이쁘다.
그치?
빈틈을 왜 이렇게 조그맣게 만들어놨어?
어? 발견했어? 뭘 발견했어? <laughs> 여기 제주도 아니야?
일지도.
<laughs> 어, 지금 제주도 느낌이야. 아주 낭낭해.
제주도 바이브.
어. 어디 써져 있어? 땅이 끝나고 바다가 시작되는 곳? 감성적이야.
이쪽으로 살살 내려가도 돼요.
<laughs> 어르신, <laughs> 자연이 그렇게 좋아요?
자연 최고.
<laughs> 우리 할머니 자연을 꽤나 좋아하시는 편이에요.
대자연 좋아. 너무 멋있어.
어때요? 오늘도 압도당하셨나요?
까지는 아닌데 좋네요.
<laughs> 저 자꾸 머리가 압도당하고 있어요.
<laughs> 귀여우시네요.
늙은이는 힘이 드네요.
야, 멋있다. 여기서 조깅을 하다니. 어, 뭐야. <laughs> 벌써.
이거 아니야?
아니, 누가 조깅을 그렇게 해요.
오늘도 멋진다.
Yeah.
You want? You want a picture?
Me?
You want a picture?
토스트.
안 맛있어 보여.
안 맛있어 보여? 드디어 정어리를 먹어보는 건가요?
엔초비랍니다.
엔초비예요? 엔초비랑 정어리랑 뭐가 차이 있어요?
모릅니다.
그렇군요.
저 이거부터 먹어볼게요.
네네네.
궁금하니까. 약간 식감은 젓갈인데 하나도 안 짜.
표정이 굉장히 오묘한데요.
오묘한 맛이야.
<laughs>
빵 위에 멸치 올려 먹는.
아, 짭조름합니까?
진짜.
짜?
응. 오, 이거
잘라 먹어야겠구만.
먹고 양치해야 될 것 같은데.
아.
리스본 재밌는 거 많네.
어우씨.
와, 여기 진짜 이쁘다.
맞아. It's okay.
뭐 파는 거야?
쌍그리.
오늘의 최지의 기록.
오늘의 최재. 누렁이.
리스본 트램이에요.
<laughs> 누렁이 아니에요?
트램이에요. 예쁘다.
예쁘다. 자, 이제 여기로 가서 lisboa 카드를 사러 갑시다. 이것 좀 모아.
어, 뭐야.
<gasps> 맛이 어때?
최고다.
귀여워. <laughs> 꼭 쥐고 있는 게.
<laughs> 오늘 제 목숨줄이에요?
<laughs> 웬만한 놀이기구 줄보다 긴데?
엄마.
아,
<laughs> 너의 표정이 너무 웃겨. <laughs> 애처로워.
거예요.
네?
이 에그타르트는 제 겁니다. 제 겁니다.
약간 아바타 같지 않아? 아바타. 카메라만 켜면
작품은
목소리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이 작품 말입니다. 잡혀있는 애가 장발장이에요. 빵 훔치다가 걸려가지고 애를 잡아놓은 거야. 그래서 옆에 나도 이거 뜯겼다. 대신 받아달라. 그런 작품입니다.
장발장은 넣어도 될 것 같아.
야바위를 하는 작품이에요.
야, 바위?
보이죠? 저걸로 야바위 하는 작품입니다.
아, 어이, 예림이 그거 하고 있는 거예요?
예림이. 마지막 작품은요. 저 사람들이 노점상인들이 바지를 팔았어.
응.
이 사람이 쉬를 줄이고 아 이거 책이 노래예요 이러면서 반품을 한 거야. 그러는 작품입니다.
노똥, 노똥.
괜찮아. 노똥.
어야야야야야야야.
제가요 시나몬 가루 뿌려 먹고 싶거든요. 이렇게도 준다.
어우, 친절하셔라.
시나몬, 설탕.
설탕 씨네요. <laughs>
맛있어.
맛있죠?
응.
가루가 훅 들어왔거든요? <coughs> 중국 공원 같아요.
들어가지 못하는 게 아니라 줄이구나. <laughs> 질떡이네.
우리 테마파크 왔나봐. 아이고.
엄마
아이고.
저 애기 너가 낳은 줄.
아이고. 내가 다 속상해. 어쩔 수 없지. 그렇게 오래 기다렸는데 딱히 뭐가 없네요.
그냥 이런 view를 보는 거죠.
보트뷰? 불이 빨간색밖에 안 들어. 바다도 보입니다.
3층인데 유럽은 0층, 1층이기 때문에 4층이고요. 이렇게 계속 그 말꼬리를 늘어지는 거지.
어? 어.
용기라는 거에 대해 제대로 모르고 있기 때문에 계속 생각하라는 뜻이야.
응. 야, 진짜 맛있겠다.
네? 그러니까.
오리 같은 게 나와.
맞아. 오. 샐러드 느낌이라기보다는
근데 우리 메뉴 선택 좀 잘한 듯.
너가 잘한 듯.
아, 제가요.
네.
맞아, 제가 했죠.
네.
이거 크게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얍.
야, 화이트 와인 당장 시켜야 되니까.
오, 어쩐지 사람들이 어떻게 올라갔나 했다.
돈을 내야 올라갈 수 있다고.
어.
1900년대에 설계됐을 때 만든 거라고 합니다.
강아지 귀엽다. 앞발 자기 주인 발에 올려놨어.
아, 귀여워. 아, 네.
<laughs> 아니, 자꾸 저거 따라다녀. 나왔는데 너무 귀엽다. 나도 분리불안. 분리불안.
아, 지금 또 안 그래.
안 그래? 난 분리불안.
사람이 많을 것 같아.
기대가 되는군요. 오, 맞네요.
몰라.
말썽꾸러기 한 명씩 꼭 이렇게 있지.
위험한.
쟤 진짜 저러고 가는 거야? 야, 크게 되라 있네. <laughs> 잘 매달려 있네.
저거 줘도 되나?
안 되지. 어우, 잠깐만. 나한테 똥 쌌어?
진짜?
어. <laughs> 나 지금 똥 맞았어?
아, 이건 트램 아니고 푸니쿨라래.
아.
어, 나 찍어줘. 찍어, 찍어.
화려하다.
아, 오, Good.
맛있다. 저번에 마신 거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
훨씬 맛있어?
비슷한가? 근데 좀 맛있네.
아하, Obrigada.
맛있네요.
<laughs> 치즈 플래터인데 다양한 치즈가 나왔어요. 대구가 유명한 곳이니까 맛있을 거예요. 걱정하지 맙시다.
비주얼이 조금 무서웠을 뿐이에요.
되게 볶음밥 같은 비주얼이었어요.
Saudades trago comigo.
Ai, como eu vejo aquela criança que brinca contente, como atrás na minha rua.
근데 진짜 맛있어 보여. 감자랑 대구? 아이폰이 감히 끼어들어도 될까요? 야, 진짜 음식이랑 이런 거는 갤럭시가 최고다.
색깔은
아이폰 패배.
아이폰 셀카 찍으세요. 근데 현실은 내 얼굴
아이, 안 찍는다는 거.
갤럭시.
뭐요?
<laughs> 아이폰.
갤럭시가, 아, 그게 현실이다. 이건 가짜다.
공연값이 포함됐다 생각하면 사실 되게 저렴한가 봐.
사실 어제도 포함됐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건데 공연을 안 해가지고 그냥 비싼 저녁이었던 거지.
근데 어제 맛있긴 했어. 그래서 음식만 먹으러 가도 추천하고 싶은 집이야.
근데 하늘이 할 말이 많은 호스트. 화장실이 어쩌고, 주방이 어쩌고, 네 방이 어쩌고, 체크아웃이 어쩌고.
얼굴도 안 나오는데. 표시가 있었어야 거리가 안 보고 안 했을 텐데, 그치?
<laughs> 낮고 좋다.
멋있다.
Olá, boa noite.
와우.
Estás Pode das horas, em ré, se faz favor.
Fresco ou natural?
Saudades trago comigo do teu corpo e nada mais. Saudades trago comigo do teu corpo e nada mais. Pois a lei porque me sigo não tem pecados mortais. Pois a lei porque me sigo não tem pecados mortais. Talvez tu queiras saber porque trago o corpo morto. Talvez tu queiras saber porque trago o corpo morto. São apenas podes crer as saudades do teu corpo. São apenas podes crer as saudades do teu corpo. E tu que sentes por mim desde essa noite perdida. E tu que sentes por mim desde essa noite perdida. Sentes esse frio em ti que eu sinto na minha vida. Sentes Esse frio em ti que eu sinto na minha vida. Eu sei que o teu corpo há de sentir a falta do meu. Eu sei que o teu corpo há de sentir a falta do meu. Por isso trago a saudade que o teu corpo tem do meu. Por isso trago a saudade que o teu corpo tem do meu.
의자는? 예.
Há muito que eu já não ia ao bairro onde nasci. Foi ontem, na companhia de uma saudade, que me quis levar ali. Levou-me à rua onde dei os passos iniciais, naquela onde fui rei da brincadeira, com o Carlo e outros mais. Mas quando eu me vejo que a idade avança, na minha frente a esperança recua. Ai, como eu vejo aquela criança que brinca contente com outras na minha rua. Mostrou-me a escola onde andei e fiz diversas partidas. Lembrou-me as faltas que eu dei para brincar. Tanta vez às escondidas, ai, a água do chafariz, a molhar quem segue em paz. Ai, como a gente é feliz nessas maldades, nesses tempos de rapaz. Mas quando eu me vejo que a idade avança, na minha frente a esperança recua. Ai, como eu vejo aquela criança que brinca contente com outras na minha rua. Mas quando eu me vejo que a idade avança, na minha frente a esperança recua. Ai, como eu vejo aquela criança que brinca contente com outras na minha rua.
Obrigado.